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같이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새벽을 깨워서라도 하나님을 만나길 원하는 저희들의 간절한 소원을 기억하시사 하나님 응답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임마누엘의 구체적인 은총으로 허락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그립습니다. 세상이 헛된 거짓 메시지가 너무나 가득하기에 편만하기에 생명의 말씀 필요하여 귀를 기, 기울이오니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증거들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으로 들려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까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여러분, 저는 지난주에 로마서 일 장 후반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인간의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책임을 물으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하여 반복하여 강조하는 것은 인간이 자기 정욕을 따라 그냥 살도록 버려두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또 하나의 또 다른 한 방편의 무서운 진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은 당장 죄에 대한 보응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가볍게 여기고 계속 죄를 짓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 죄에 대하여 반드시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이 장으로 넘어오면서 바울은 갑자기 초점을 신앙, 종교인들, 교회 안으로 돌립니다. 소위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유대인들, 그리고 오늘날의 신앙인들을 향하여 그러면 너희는 어떠하냐라고 말씀의 초점을 옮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동성애 근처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쨌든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려고 일반 백성과는 도덕적으로 구별되는 삶을 분명히 살았습니다. 금식을 자주 하고 일주일에 두, 일, 십일조를 드리고 하루에 세 번 기도를 열심히 하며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종교성과 도덕성에 대하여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이 솔직히 죄가 없다고는 말하지 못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짓는 그 흉한 죄를 쉽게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유대인들이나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양심적으로 살고 있다. 그래도 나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신앙적으로 살고 있다고 노력하고 있다고 스스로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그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죄 설교를 아무리 들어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하나님의 진노에 대하여 설교를 들어도 그것이 가슴으로 깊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가슴 깊은 곳에 그래도 나는 양심적으로 살고 있다, 그래도 나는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생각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타나는 현상은 자기도 모르게 의도하지 않았든 의도하든 남을 자꾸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일 절, 이 장 일 절 말씀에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삼 절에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여기서 반복되는 사람아 하는 호칭은 헬라 원문에서 오 이 사람아 하는 탄식조로, 안타까운 그 조로 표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 사람이 누굽니까? 그 옛날 예수님 만나기 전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도덕과 윤리적으로 살았다고 스스로 자부하던 바울의 옛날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는 저 이방인과는 달라. 나는 저와 같은 끔찍한 죄를 저지르지 않아. 하나님의 진노하심은 나와 상관이 없어라고 생각하는 당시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그래도 나는 달라. 그래도 나는 세상 사람처럼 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쩌면 죄에 대한 바울의 설교가 가슴으로 들려지지 않는 이 시대의 종교인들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무서운 영적인 죄를 지적합니다. 그것은 은근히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죄입니다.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상하게 다른 사람들의 죄와 허물이 정말 크게 클로즈업 되어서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남을 비판하게 되고 의도적은 아니라 할지라도 남을 비판함으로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가복음 십팔 장의 바리새인의 기도를 하나의 비유로 경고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저들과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나는 저들처럼 토색하지 아니하고, 아니하였고 나는 간음하지 아니하였고 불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 세리들처럼 남의 돈을 갈취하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오히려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을 보고 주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불의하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회칠한 무덤같이 겉은 번지르 하지만 속은 썩어서 냄새 난다고 하시고 껍데기로 하나님을 속이려 하는 외식하는 자라고 정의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대개 나는 그래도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남을 판단하는 사람들은 대개가 자기 자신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상대방의 약점과 허물에 대해서는 엄격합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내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상대 눈 속에 있는 티까지 보는 예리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남을 판단하는 너도 사실은 같은 죄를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남을 판단하는 그 죄가 바로 너의 속에도 감춰져 있다고 정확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장 일 절 말씀, 삼 절 말씀에 같은 일을 행한다 하는 의미를 묵상하다가 갑자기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같은 일을 행하는 너. 왜냐하면 여러분, 불신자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불신자들이 육신의 정욕을 따라 계속 살고자 고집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죄를 지으며 살도록 버려두는 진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어쩌면 버려둠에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이 계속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계속 말씀과 다르게 살면 그건 역시 하나님이 버려두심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오늘 이 장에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도 남을 습관처럼 판단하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늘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예요? 예수님께서는 남을 판단하지 말라고 엄격하게 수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사람은 그동안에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면서 비판하지 말라 하는 설교를 수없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알고 설교를 들으면서도 그렇게 오래 교회를 다녔는데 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비판하고 여전히 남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수없이 설교를 들었는데도 변하지 않을까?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는데 왜 예수님이 싫어하는 일을 계속 반복하는 것일까? 그리고 솔직히 어떤 때는 저 사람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일까 하고 의심이 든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늘 말씀이 두렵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을 혹시 하나님이 그냥 버려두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하여 경고하시는데도 계속 무시하고 계속 비판하고 계속 정죄하는 삶을 버리지 않으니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래라, 네 마음대로 계속 비판해라, 네 마음대로 계속 정죄하며 살아라. 그러나 나 또한 너에 대하여 반드시 판단하리라 하고 버려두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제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든 거예요. 그렇구나. 어쩌면 교회 안에도 하나님께서 버려두시는 사람이 있겠구나. 그렇게 말씀으로 권고하고 그렇게 기회를 주었는데도 계속 자기 고집대로 살면 하나님께서도 내 마음대로 살아라, 내 마음대로 비판하고 내 마음대로 정죄하고 그렇게 살아라 하고 버려두는 사람이 교회 안에도 있구나 하는 두려운 마음이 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목회 현장에서 그렇게 계속 비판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의 결론을 알고 있습니다. 결국 자기도 사람들 앞에 버림, 비판받아 버림받고 하나님께도 판단받아 버림받습니다. 오늘 여기 야, 이 사람아 하고 안타깝게 탄식하는 바울의 심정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움으로 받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는 영적 시각이 바뀌어서 타인의 죄에 대하여 민감하지 말고 자신에 대해서 민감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는 길이 열리고 복받는 길이 열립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남을 판단하고 정죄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받아야 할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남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한결같이 자신의 죄와 허물에 민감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제발 자기 자신의 죄에 대하여 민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을 판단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저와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야, 그래, 마음대로 비판하고 살아라, 판단하고 살아라, 이렇게 교회 안에 버림받는 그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부디 정직한 믿음의 사람들이, 자신에 대하여 정직하고 순결하고 깨끗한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칠십사 장 찬양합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옴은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빛이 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죄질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탄식처럼 야 이 사람아, 야 이 사람아, 네가 같은 죄를 범하고도 남을 판단하느냐. 이 안타까운 탄식 속에 그 사람이 바로 내가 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 우리 삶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십자가 대속이 없이는 도무지 소망이 없는 죄인인 것을 고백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자꾸 비판하고 정죄하는, 판단하는 그 죄에 빠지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우리 실체를 정확하게 보게 도와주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바로 깨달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며 사람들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 버려둠을 당하는 진노의 삶이 될까 두렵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비판하지 말라 수없이 말씀하셨고 우리가 수없이 설교를 들었지만 나도 모르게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야 그래 너 마음대로 판단하고 살아라, 비판하고 살아라, 하나님께서 버려둠의 진노가 될까 두렵사오니 오늘 말씀을 듣는 교우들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비춰보아 정직한 영과 정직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십시오. 야, 이 사람아, 네가 뭔데 남을 자꾸 판단하느냐. 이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심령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안타까운 심령인 줄로, 어, 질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 내가 나도 모르게 자꾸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게 됩니다. 이 죄에서 저를 용서해 주시고 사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영으로 서게 도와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 고통하는 열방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지금 말레이시아에 하루에 육천 명 가까이 코로나 환자가 늘어나지만 하나님, 이 재앙 가운데 주께서 말씀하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구별의 은총을 주시고 천 사람이 넘어지고 만 사람이 넘어져도 이 재앙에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하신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허락되는 은혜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실제로 고, 코로나 때문에 고통하는 여기 말레이시아 사람들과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총과 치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가정과 각자의 개인 기도로 기도하시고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아차 하면 나도 잘 모르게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죄에 빠질까 두렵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를 정직하게 비춰보게 도와주시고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 신앙이 어떤 모습이어야 될지 말씀 가운데 깨닫고 결단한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알고 있습니다. 비판과 판단이 옳지 않음을 알고 있고 나도 그와 같은 죄에 자유롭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자꾸 비판합니다. 자꾸 정죄합니다. 남의 죄와 허물이 그렇게 빨리 내 눈에 들어옵니다. 그와 같은 소식은 왜 이렇게 빨리 잊혀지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죄악된 죄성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죄인인 것을, 하나님의 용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죄인인 것을, 아니 그것뿐 아니라 현재 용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죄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의 실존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설 뿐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나의 실존을 알기 때문에 그와 같은 눈과 시각으로 내 이웃을 바라보고 주변을 바라보아 오히려 눈물로 기도하고 그들의, 그들을 위하여 아버지 앞에 참 두렵고 떨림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중보자가 될지언정 판단하고 정죄하고 아버지 그와 같이 사람을 멸시하는 악한 죄에 빠지지 않도록 저희를 권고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교회 안에 이와 같은 아버지 악한 풍조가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서로가 위로하고 격려하고 서로가 죄를 보듬어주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와 같은 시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코로나로 고통하는 열방을 올려드립니다. 여전히 하나님 백신이 보급되고 있지만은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하고 있고 죽어가는 현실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이 재앙이 저희들 가운데 가까이 왔사오나 하나님 지켜주고 보존해 주시는 가운데 속히 우리들에게 백신이 공급되어지고 집단 면역이 생겨지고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일상으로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말레이시아도 하나님께 은혜 베풀어 주시는 가운데 아버지 방역 조치와 면역 조치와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성취되어지게 도와주시옵시며 속히 하나님 아버지 이 당국자 당국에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 도전을 능히 이겨갈 수 있는 이 땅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교우들을 가족을 끌어안고 여러 가지 제, 경제의 문제 끌어안고 또 각 기업의 문제 끌어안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교우들의 가정마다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이 넘치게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아버지 주시는 은혜의 증거가 가득한 가정을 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동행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날마다 말씀의 은혜를 더해 주시옵시며 저야말로 하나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여 저에게 판단의 허물과 죄를 제해 주시옵시고 여전히 제게 살아있는 이 아버지 판단하고 정죄하고 아버지가 가진 상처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치료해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주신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 도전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마음은 원하지만은 원함대로 살지 못합니다. 마음의 원함이 실제가 되고 마음의 원함이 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